미친놈이 젊은 여자를 만나는 것도 아니고 할매를 만나냐면서 열폭을 하시는데요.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연상 여자와 연하 남자의 불륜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요즘 불륜은 나이의 차이가 많고 적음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연하의 상간남을 만나는 아내들과 연상의 상간녀를 만나는 남편들이 제법 있습니다. 예전에는 특히 미혼의 나이 어린 상간남을 만났을 경우 상간남이 미치지 않고서야 애까지 딸린 유부녀와 관계를 청산하지 않고 살림을 차리겠냐, 그쪽 부모에게 알리면 관계는 당연히 종료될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의외로 이런 관계임에도 가출에 이혼 불사 그리고 살림을 둘이서 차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세상이 변해서 남녀 사이에 나이 차이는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남자들은 여자가 얼마나 이쁘냐, 얼마나 어리냐의 여부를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쁘고 어린 여자와 만나는 것이 자신의 능력을 과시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왜 어린 남자가 나이 많은 연상의 여자를 만나는 것일까요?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편하고 이해심이 많다. 아무래도 연륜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부분에서 남자가 부족하거나 여자를 서운하게 해도 이해하는 아량의 폭이 넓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신경을 쓰고 투정을 부리는 것을 받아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편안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자신이 리드하지 않아도 된다. 자신보다 나이가 어린 여자들은 조금만 부족하거나 잘해주지 않으면 삐지거나 토라집니다. 그런 여자들을 풀어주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많은 여자를 만나면 데이트 스케줄을 잡을 때도 자신보다 인생의 경험이 많은 여자가 스스로 알아서 계획을 짜주기도 합니다. 어느 식당 가서 뭘 먹을지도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즉, 신경을 써서 챙겨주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데이트 비용에 대한 부담이 적다. 많이 사라지긴 했지만 그럼에도 우리나라에서는 연장자가 밥을 사거나 돈을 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나이가 많은 여자를 만났을 경우 최소 비용을 반반씩 내거나 여자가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많다 보니까 경제력이 더 앞선 경우들이 많겠죠. 재혼하신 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실제로 연하와 결혼한 경우에는 연하는 쥐뿔도 재산이 없지만 연상인 아내분은 집이 있거나 경제력이 훨씬 더 우세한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경제적인 도움을 받거나 이득을 취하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연상의 여자에게 접근하는 남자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네 번째, 섹스에 능숙하고 개방적이다. 섹스를 일주일에 한두 번씩만 했다 치더라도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 연상의 여자가 훨씬 더 많은 섹스 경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섹스 테크닉도 뛰어날 수 있습니다. 어린 여자들과 잠자리를 가지려고 하면 온갖 애정 공세와 선물을 사주고 꼬시는데 노력을 해야지만 연상의 여자들은 좀 더 개방적이고 편안하게 성관계를 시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인생 경험이 풍부하고 대화가 잘 된다. 자신보다 좀 더 많은 인생을 경험했기에 자신이 부족하고 모르는 부분에 대한 조언도 잘해주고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입장을 잘 수용하고 받아줍니다. 대화에 있어서 능숙하고 남자를 어떻게 다룰 줄 알기 때문에 인정 욕구도 잘 채워주고 리액션도 잘해줍니다. 여섯 번째, 모성애를 기대한다. 어린 시절 자신의 엄마와 애착관계가 잘 형성되지 않은 경우나 사이가 좋지 않은 경우에 엄마와 같은 대상에 대한 그리움이나 연민이 있습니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연상을 만나는 경우에는 성장 과정에서 결핍이 많은 경우가 있었고 그런 결핍을 연상의 여자를 통해서 채우고자 하였습니다. 이상 6가지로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연하를 만나는 여자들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대부분이 남자를 보는 눈이 낮습니다. 즉 외모나 경제적인 부분에서 남편보다 훨씬 더 모자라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런 경우 상간남에게 동정심을 느끼고 물심양면에서 지원하면서 상간남에게 자신은 꼭 필요한 존재이고 자신을 절대로 떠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남자 보는 눈이 낮고 조건을 많이 따지지 않았고 안정적인 상황을 심심해했고 호기심을 자극하는 새로운 것에 급속하게 빠져드는 성향이 있었습니다. 결핍이 많은 여자는 결핍이 많은 남자를 끌어당길 수밖에 없습니다. 나이가 많은 상간녀들은 바람난 어린 남편을 능수능란하게 다루고 와이프에 대한 욕을 많이 하면서 야, 왜 너만 희생해? 너희 와이프 이상한 여자다. 그런 여자랑 같이 살 이유가 없어 라는 말로 조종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나이 어린 남자를 만난다는 것에 대한 굉장한 근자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 아내분들은 미친 할매, 늙은 할매, 이상한 할매라고 하면서 미친놈이 젊은 여자를 만나는 것도 아니고 할매를 만나냐면서 열폭을 하시는데요. 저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늙으나 젊으나 이쁘나 못생기나 그냥 불륜은 불륜일 뿐이고 모두 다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라고. 결론은 나이가 많은 아내가 어린 상간남을 만난다고 더 쉽게 관계를 끝내거나 해결될 수 있는 쉬운 상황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